네가 하고 싶은 얘기 뭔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응, 너네들이 하고 싶은 얘기 있을 거 아니야.
우리는 결혼할 거라고. 결혼할 거라고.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 있잖아.
그게 내 아들이라는 게,
응.
그게 엄마 아들이라는 게 설마 설마 남의 일이겠지 했는데 엄마 일이 되니까 뭐 어떤 때는 막 숨이 멎는 것 같아. 네가 힘들어질 생각하면.
아, 정말 어렵네요.
정말 어렵네요.
근데 나는 진짜 너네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이게 엄마 마음.
그쵸.
아이고.
진짜 힘들고 그러면 엄마한테 와. 민준이랑 엄마랑 셋이서 다른 데 가서 살자.
오. 어휴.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상처를 핥으며 간다.
오늘 근데 저한테 오신 거는 어떤 이유 때문에 오셨나요?
가슴 수술을 했는데 좀 더 완벽해지고 싶어서 리프팅 같은 거 알아보기도 하고 성기 재건 상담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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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수술 하시고 나서는 어땠어요? 수술을 결정하시고 받으신 거는 후회 없이 만족하시는 상태시군요.
아, 네. 네.
어. 그러면 이번에 수술하고 첫 여름 아니야?
뭔가 모양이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덜 나와서 아직은 막 벗고 다니진 못하겠어요.
응. 응. 아, 아직 개시를 못했어요? <laughs>
<laughs> 저분 진짜 멋있다. 저분이 퀴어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의느님입니다.
어.
탑 수술하고 성기 재건 수술 진짜 많이 하셨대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사람인데 막 자꾸 수술 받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음, 얼굴을 성형 수술한다 막 이런, 이런 걸 한다고 했으면 하지 말라고 했을 건데 이제 정확한 목표가 있으니까 성별 정정을 하고 싶어 하고 뭐 그런 막 생리를 하고 뭐 이런 거 너무 싫어하는 걸 저는 옆에서 가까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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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보니까 더 어, 어떻게 보면 더 나은 삶을 살려면
음.
어.
필요한 과정이잖아요.
응, 응.
수술이. 그래서 저는 딱히 말리지 않아요. 하게 된다면 안전한 곳에서 잘 됐으면 좋겠다.
응. 응.
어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우와, 어떡해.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연예인 보는 것 같아.
뭔가 다 비슷비슷하다.
그러면 짐 놓고 좀 쉬다가 수영할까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수영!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저희 사진 웃기게 찍기 콘테스트 할래요?
아니야, 멋있게.
예쁘게.
뭐, 제일 베스트.
아, 이렇게 다르다고?
베스트 포토.
아, 그래?
어.
민준이 표정 봐, 민준.
백육십만 유튜버 느낌.
어, 조금이나마 어떤 상처 같은 거 없이 그냥 새 커플 처음 만났지만 저렇게 수영장에서 신나게 노는 모습 보니까 그냥 기분이 좋네. 그냥.
아, 지혜가 그렇게 수영장 가고 싶어 했는데 그 수영복 막 집에서 입어봤는데 못 가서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음, 음.
근데 여기서 아 저렇게 막 웃으면서 막 즐기는 모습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음.
이렇게.
응?
왜죠?
어, 깜짝이야.
왜, 왜, 왜?
어, 어,
아, 또.
대박.
오.
안녕하세요.
어, 여기다 의자 드릴게요.
어, 의자, 의자, 내 의자가 없네.
의자, 의자.
아유.
꼰게이가.
꼰게, 꼰대이가, 꼰대이가.
꼰게이, 꼰게이.
꼰게이가.
오! 너무 좋겠다.
오신지 몰라가지고.
대박.
대박이지.
실물이, 실물이 나으세요.
신기하다.
실물이 나?
네.
소문 좀 내줘.
네.
제가 저 세계에선 좀 대접 좀 받습니다.
제가 방송?
아, 약간 추운 것 같아.
담요 드릴까요?
개척자.
고마워.
네.
니들은 뭐 하는 거야? 어? 형을 왜 안 챙겨? 어? 니들 직속 내 후배 아니야? 이것들이 이태원에서만 놀고 말이야.